반갑습니다. 제조혁신 길라잡이 김사부입니다. 오늘은 제조혁신에 있어 파괴적 혁신과 점진적 혁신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일상에서 혁신이라는 말에 익숙해져 있잖아요. 요즘은 혁신을 단순히 새로운 것을 도입하는 것을 넘어 미래를 설계하는 과정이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혁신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의 공장을 한번 상상해 볼까요? 오래된 설비와 숙련된 작업자들이 분주하게 업무에 임하고 있습니다. 이런 제조 현장을 보면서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모든 설비와 제조 기술을 새로운 것으로 완전히 바꿀 것인가? 아니면 지금 있는 설비와 기술, 그리고 노하우를 바탕으로 조금씩 꾸준히 개선해 나갈까를 고민할 것입니다. 또한 일상 업무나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와 같은 고민을 늘 갖고 있지 않습니까? 과감하게 모든 자원을 걸고 새로운 기술에 도전할까? 아니면 지금까지 잘 해왔던 성공적인 방식대로 위험 부담을 줄이면서 조금씩 수정하고 발전시켜 나갈까? 이것이 바로 파괴적 혁신과 점진적 혁신의 고민일 것입니다. 파괴적인 혁신은 짜릿한 성공을 가져다 줄 수 있지만 그만큼 위험 부담이 크고 점진적인 발전은 안정적이지만 변화가 느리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한쪽 길은 순식간에 경쟁자를 앞서 나가도록 만들 수 있지만 다른 쪽 길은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는 숙련된 경험을 기반으로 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이 작은 변화를 시도하면서 머뭇거리는 동안 경쟁자는 혁신적인 기술을 도입하여 순식간에 여러분을 시대에 뒤떨어지게 만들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모든 것을 파괴하고 새롭게 시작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기존의 강점을 바탕으로 진화하는 길을 택하시겠습니까? 이것은 단순히 기계 설비나 기술에 대한 이야기가 아닐 것입니다. 조직 전체의 미래와 방향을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어쩌면 진정한 해답은 이 두 가지 접근 방식 사이의 균형을 찾고 조화롭게 융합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최적의 균형을 찾을 수 있을지 함께 고민해 볼까요? 그럼 먼저 파괴적인 혁신의 개념부터 알아볼까요? 파괴적인 혁신은 마치 혜성 같습니다. 거대한 잠재력을 지니고 있지만 예측 불가능한 궤도를 따라 움직이죠. 새로운 시장을 만들고 오래된 거인들을 무너뜨리는 급진적인 변화죠. 때로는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산업 지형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필름 카메라를 대체한 디지털 카메라나 모든 통신기기들을 흡수한 스마트폰을 생각해 보세요. 이처럼 파괴적 혁신은 우리의 삶과 일하는 방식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킵니다. 성공하면 보상이 엄청나지만 위험도 그만큼 큽니다. 혁신에는 언제나 불확실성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많은 이들이 시도하지만 살아남는 이는 소수입니다. 경쟁은 치열하고 변화의 속도는 더욱 빨라지고 있습니다. 실패 시 큰 대가를 치르고 혼란을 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이 혁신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고, 파괴적인 혁신에만 집중하면 일상적인 개선을 소홀히 하게 되어 팀원들의 현장 개선 사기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접근 방식이 중요합니다. 강력한 도구지만 마치 양날을 갖고 있는 검처럼 다루기가 매우 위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파괴적 혁신을 추진할 때 매우 신중한 전략과 검증된 실행이 필요합니다. 이제 점진적인 혁신입니다. 작은 변화나 개선을 반복적으로 가하여 성능, 효율, 품질 등을 향상시키는 혁신 방식으로 우리가 갖고 있는 자산이나 기술, 인프라를 기반으로 위험을 줄이면서 경쟁력을 강화하는 전략입니다. 대표적으로 일본의 Lean 제조처럼 모두가 매일 낭비를 찾고 이를 제거하거나 개선하는 것입니다. 안정적이고 위험 부담이 적으며 강하고 적극적인 개선 문화를 만듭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러한 작은 성공들이 모여 큰 결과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조직 전체가 변화에 동참해야 하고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하며 경영자나 관리자가 생각하는 것보다 느리게 변화한다는 것입니다. 요즘처럼 하루가 다르게 변하고 있는 시장 상황과 다각화하는 고객의 요구를 놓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진화는 안전하지만 때로는 그것이 위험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항상 주변 상황을 면밀히 주시하고 미래를 대비해야 합니다. 지금의 상황에 너무 안주하지 마세요. 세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그 환경에 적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파괴인가 아니면 점진적인 진화인가? 기술 발전의 물결 속에서 우리는 어떤 길을 선택해야 할까요? 최고 조직의 제조혁신은 파괴적인 혁신과 점진적인 개선, 이 둘 모두를 적절히 활용하고 있습니다. 어느 하나의 극단적인 선택이 아니라 이 두 방법을 적절하게 균형을 이루며 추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이브리드 접근 방식은 과거와 미래를 잇는 다리와 같습니다. 오늘을 개선하면서 동시에 내일을 탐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재의 효율성을 높이면서 미래를 위한 혁신을 추구하는 것이죠. 이들의 진짜 비결은 최첨단 기술과 에이아이가 아니라 결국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혁신 리더십과 기업 문화, 그리고 효과적인 팀워크가 하이브리드 제조 혁신을 이끌어낸다는 것입니다. 혁신 리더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자유롭게 제안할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을 만들고 실패로부터 배우는 귀중한 경험을 장려해야 합니다. 지금의 변화가 때로는 힘들지만 현재의 제자리에 안주하며 머무는 것이 훨씬 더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미래는 끊임없이 적응하고 새로운 것을 실험하며 함께 성장하는 역동적인 기업 문화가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화려하면서 유행하는 혁신 방법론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변화에 대한 적응력과 강한 동기를 부여할 수 있는 팀워크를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토대로 하이브리드 제조혁신이 가능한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올바른 제조혁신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조혁신의 길라잡이 김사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